루틴은 우리가 뿌리 내릴 수 있게 한다. 두 시간의 명상은 나머지 스물두 시간의 내 하루를 도와준다. 그 스물두 시간이 내 명상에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 말이다. 둘은 공생관계다. 아슈람에서는 하루에 한 번 이상 똑같은 길로 삼십 분간 산책을 한다. 스님은 어제도 지나갔고 그 전날도 지나갔고 그 전전날도 지나갔던 이 길에서 뭔가 달라진 것은 없는지, 전에 보지 못한 것은 없는지 눈을 크게 뜨라고 했다. 익숙한 길에서 매일 뭔가 새로운 것을 발견하라는 말은 산책에 주의를 집중하고 매번의 루틴에서 새로움을 보고 깨어 있으라는 뜻이다. 눈에 들어온다고 해서 거기에 그게 있다는 걸 아는 것은 아니다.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진정으로 아는 것은 내가 자동 조종 모드로 바뀌는 것을 막아준다. 아슈람에서 우리는 매일 하는 산책 중에 이 훈련을 했다. 나는 그 길을 벌써 수백 일에 산책했다. 날씨는 더웠지만 법복을 입고 불쾌할 정도는 아니었다. 숲은 잎이 무성히 시원했고 흙길은 발밑을 편안하게 해주었다. 오늘 지도스님 한 분이 우리에게 전에 보지 못한 새로운 돌멩이 하나를 찾아보라고 했다. 나는 약간 실망했다. 지난 일주일 동안 매일 새로운 꽃을 찾아보라는 말씀을 들었다. 그래서 나는 어제 오늘 새로운 꽃 한 송이를 더 찾았다. 파란색은 조그만 꽃이었는데 이슬 한 방울을 머금은 모습이 마치 내 계획에 동참하겠다며 윙크를 건네는 것처럼 보였다. 스님은 그새 내 계획을 눈치채기라도 한 것처럼 우리가 찾아야 할 대상을 바꿔버린 것이다. 보물찾기가 시작되었다. 수도자들은 루틴이 마음을 자유롭게 해주지만 자유를 가장 크게 위협하는 것은 단조로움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우리는 기억력이 나쁘다고 불평하지만 기억이 문제가 아니라 집중이 문제일 때도 있다. 새로운 것을 찾으려고 노력하면 뇌에 집중하라고 할 수 있다. 만물에는 배울 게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도록 뇌를 훈련할 수 있다. 삶은 우리 생각만큼 확실하지 않다. 어떻게 루틴을 만들면서 동시에 새로운 것을 찾으라고 할까? 이것들은 모순되는 것 아닌가? 하지만 익숙한 일을 하면 새로운 것을 발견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 고인이 된 농구계의 전설 코비 브라이언트는 이 점을 알고 있었다. 그는 창의성을 발휘해서 책과 영상 시리즈를 만들었다. 내 팟캐스트 원포머스에 출연한 그는 이래서 루틴이 아주 중요하다고 말했다. 창의성은 체계에서 나오죠. 한계와 체계가 있으면 그 안에서 창의적이 될 수 있어요. 체계가 없으면 목적 없이 계속 이것저것 하게 되죠.
역설적이게도 규칙과 루틴은 인지적 부담을 덜어주어 창의성을 발휘할 여유를 준다. 체계는 즉흥성을 높인다. 그리고 발견은 루틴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는다. 우리는 휴가, 승진, 생일 파티처럼 삶의 큰 사건들을 손꼽아 기다린다. 우리는 이런 사건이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고 압력을 가한다. 그러나 작은 기쁨을 찾는다면 달력에 기쁜 사건이 등장하기만 기다릴 필요가 없다. 오히려 기쁜 일이 매일매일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우리가 그것들을 찾아볼 시간만 낸다면 말이다. 늘 가던 길을 걸으며 새로운 돌을 찾는 것은 마음을 여는 일이다. 음료는 씹어먹고 음식은 들이마셔라. 단순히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것만이 승려 수업의 전부는 아니었다. 익숙한 일들을 자각을 가지고 하는 것이 중요했다. 어느 오후에 지도스님이 우리에게 말했다. 오늘은 침묵하며 점심을 먹어볼 겁니다. 음료는 씹어먹고 음식은 마시는 걸 잊지 마세요. 그게 무슨 뜻인가요? 내가 물었다. 스님이 말했다. 우리는 음식을 제대로 먹기 위해 시간을 들이지 않아요. 주스를 예로 들어봅시다. 오렌지 주스를 마시려면 오렌지 과육을 갈아서 액체로 만들어야 하지요. 음료를 꿀꺽꿀꺽 삼키는 게 아니라 씹어 먹으려면 조금씩 마실 때마다 맛을 음미해야 하는 소량의 음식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승려가 물 한 모금도 생각하며 마신다면 나머지 일상은 어떨지 한번, 한번 상상해보라. 여러분의 일상을 재발견할 방법이 뭘까? 운동할 때 달리는 길을 평소와 다르게 바라보거나 체육관의 리듬을 다르게 느낄 수는 없을까? 매일 똑같은 사람이 개를 산책시키는 걸 목격하는가? 내 공간 안에서 물건들을 새롭게 볼 방법은 없을까? 집이나 회사에서 기분이 좋아지라고 놓아둔 물건이 사방에 있다. 사진, 장식품, 예술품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라. 정말로 나를 기쁘게 만드는 물건이 맞는가? 꽃병에 꽃을 꽂거나 가구의 구조를 바꾸어서 익숙한 물건을 새롭게 보고 새로운 목적을 찾아보라. 이메일 수신함을 바꾸는 것만으로 잡동사니 같던 우편함을 정돈된 삶의 일부로 바꿀 수 있다. 일상을 새롭게 보는 것은 일상활동에서 가치를 찾아낼 때만큼 많은 변화가 필요하지 않다. 세네카는 지금 이 순간이 나의 집입니다에 이렇게 썼다. 설거지가 즐겁지 않다는 것은 오직 설거지하고 있지 않을 때만 드는 생각인 듯하다.
만약 내가 설거지를 기쁘게 할 수 없다면 설거지를 빨리 끝내고 디저트를 먹거나 차를 마셔야겠다고 생각한다면 디저트나 차를 눈앞에 두었을 때도 역시나 그것들을 즐길 수 없을 것이다. 자각하고 보면 모든 생각, 모든 행동이 신성하다. 이렇게 보면 사원과 속세의 경계란 존재하지 않는다. 장소에는 에너지가 있다. 루틴이 왜 도움이 되는지 이해하고 그 가치를 안다면 현재에 집중하는 일이 더 쉬워질 것이다. 그리고 평소에도 온종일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쉽게 알 수 있을 것이다. 루틴에서 중요한 것은 행동만이 아니다. 그 행동이 일어나는 장소 또한 중요하다. 도서관에서 공부가 더 잘 되고 사무실에서 일이 더 잘 되는 데는 이유가 있다. 뉴욕시에 가면 나도 함께 부산스러워지고 엘에이에 가면 나도 함께 느긋해진다. 대도시든 작은 방 한 구석이든 환경에는 저마다의 에너지가 있다. 장소마다 다른 느낌을 자아내고 내 다르마가 더 잘 발휘되는 환경이 따로 있다. 우리는 끊임없이 다양한 활동과 환경을 경험한다. 그러나 그 중에 어느 것이 나에게 가장 매력적인지 잠시 멈춰서 고민해보지는 않는다. 나는 북적대는 환경에서 능률이 오르는가, 아니면 혼자 있을 때 능률이 오르는가, 아늑한 구석자리에 안전한 느낌이 좋은가, 아니면 널찍한 도서관이 좋은가, 자극이 되는 예술품이나 음악이 흐르는 환경이 좋은가, 아니면 고적하고 단순한 곳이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되는가, 익숙한 것이 좋은가, 풍경이 바뀌는 게 좋은가, 이를 자각하고 있으면 다르마에 도움이 된다. 취업 면접을 볼 때 내가 이 일을 잘할 수 있을지, 나와 이곳이 잘 맞을지 알 수 있다. 데이트 계획을 세울 때 나에게 가장 편안한 장소를 고를 수 있다. 내가 가진 능력 내에서 여러 가지 커리어를 고려할 때 어느 것이 내 감수성에 가장 잘 맞을지 파악할 수 있다. 개인적 공간을 뚜렷한 하나의 목적에 할당할수록 다르마를 실현할 수 있고 기분이나 생산성 측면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승려들의 수면 공간이 오직 잠자는 것을 위해 설계된 것처럼 아슈람에서는 모든 공간이 단 하나의 활동에 할당되어 있다. 우리는 잠자는 곳에서 책을 읽거나 명상하지 않으며 식당에서 일하지 않는다. 아슈람 밖 세상은 사정이 다르다. 침실에서 넷플릭스를 보거나 음식을 먹는 것은 침실이라는 공간의 에너지를 교란한다.
침실에 휴식 외에 에너지를 들이면 침실에서 잠자는 게 힘들어진다. 작은 아파트라고 해도 각각의 공간에 서로 다른 활동을 할당할 수 있다. 모든 집에는 식사 장소가 따로 있어야 한다. 잠자는 장소가 있어야 한다. 차분한 느낌이 드는 경건한 장소와 화가 났을 때 위안이 되는 장소가 있어야 한다. 의도에 맞는 에너지를 불러오는 장소를 만들어라. 침실은 한눈팔 거리가 멀어야 하고 차분한 색상에 은은한 조명이어야 한다. 가능하다면 침실에는 업무 공간이 없는 게 이상적이다. 반면에 업무 공간은 조명이 밝고 잘 정돈되어 있고 여러 작업이 용이하며 좋은 자극이 되는 예술품이 있어야 한다. 나에게 좋은 공간이 어디인지 확인할 때는 그런 기회를 확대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라. 만약 한가한 시간에 클럽의 에너지에 끌리는 사람이라면 활기 넘치는 커리어를 택했을 때 더 잘 해낼 수 있지 않을까? 록 음악을 하는 음악가인데 조용한 환경에서 일이 더 잘 된다면 나는 연주보다는 작곡을 해야 하지 않을까? 집에서 일하는데 최적화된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사무실에서 활동하는 게 더 좋은 사람이라면 일을 카페나 공유 업무 공간으로 가져갈 수도 있을 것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디서 일이 더 잘 되는지, 어디서 최고의 모습이 발휘되는지를 알고 그 장소에서 최대한 많은 시간을 보낼 방법을 찾는 것이다. 누구나 이상적이지 않은 환경에서 좋아하지 않은 활동을 해야 할 때가 있다. 특히 일이 그렇다. 어떤 일을 매일 같은 시간에 하면 그 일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쉽고 그 일을 반드시 하게 되고 더 요령 있고 편하게 할 수 있다. 어떤 일을 매일 같은 시간에 하면 시간이 우리 대신 그 일을 기억해준다. 시간이 습관을 유지해주고 시간이 공간을 절약해준다. 루틴 속에 명상이나 독서 같은 새로운 습관을 추가하고 싶을 때 시간이 날 때마다 하겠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하기 어려워진다. 매일 같은 시간에 그 일을 집어넣어라. 내 친구는 매일 일정 속에 요가를 넣고 싶어서 침대 옆에 매트를 깔아두었다. 장소에는 에너지가 있고 시간에는 기억이 있다. 어떤 일을 매일 같은 시간에 하면 그 일이 더 쉽고 자연스러워진다. 어떤 일을 매일 같은 장소에서 하면 그 일이 더 쉽고 자연스러워진다.